여러분, 사람이 사람을 만난다라는 게 작은 만남인 것 같지만 그 만남이요, 나중에 얼마나 크게 그 사람의 인생을 바꾸어 놓는 줄 모릅니다. 아마 여러분들 지금 같이 살고 계시는 배우자들을 한번 생각해 보셔도, 야, 내가 이 사람하고 결혼하게 될 줄이야, 그런 생각 드시는 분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 만남이 작은 것 같지만은 그 만남이 또 나중에는 그 사람의 인생을 바꾸어 놓을 수 있는 또 큰 계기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만남이라는 것은 소중합니다. 우리가 우리 인생을 생각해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떤 부모님을 만나느냐, 또 어떤 친구를 만나느냐, 그게 우리 인생에게 있어서 얼마나 중요하고 또 큰 영향을 미칩니까? 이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것도 이렇게 서로에게 큰 영향을 주고 소중한데, 우리가 내가 믿는 예수님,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는데 예수님이 내 인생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고 또 얼마나 소중한 분이십니까? 그런데 이상하게도 내가 다른 내 남편을 만나고 내 아내를 만난 것보다도 예수님을 만난 것이 나한테 내 인생에 별로 변화도 없고 별로 큰 도움이 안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은 뭔가 예수님을 잘못 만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우리가 어떻게 만나야 되는지, 그리고 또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의 사람들은요, 이방인이었다, 외인이었다, 할례를 받지 않은 자다, 소망이 없는 자다, 이런 표현으로 드러나고 있는데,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동일한 시민이고 하나님의 권속이다, 하나님의 가정이다, 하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진 믿음의 공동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자, 만남에 대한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단테라는 사람이 있어요. 단테라는 사람은 이 신곡이라는 그런 아주 유명한 작품을 쓴 사람이에요. 이 단테라는 사람은 아주 오래전의 사람입니다. 한 900년 가까이 이전에 오래된 사람이에요. 이 단테라는 사람은 1265년에 태어났어요. 이 사람은 이탈리아의 피렌체에서 태어난 사람인데, 아버지, 그 집 부모는 몰락한 귀족이에요. 근데 귀족이긴 하지만 그렇게 잘 나가는 집안은 아니고 그냥 시골에서 조금 그냥 그럭저럭 잘 나가는 그런 집안의 아들로 태어났어요.
이 단테가 10살 때 아버지를 따라서 아버지의 친구 집으로 갑니다. 아버지 친구 집에, 폴로라는 친구 집에 갔는데 거기에서 한 여자아이를 만나요. 그러니까 아버지 친구의 딸이죠. 이 단테는 10살이고 그 여자아이는 9살이에요. 이 여자아이의 이름은 베아트리체라는 그런 여자아이의 이름이에요. 그런데 이 단테라는 아이, 10살 된 아이가 이 9살 된 여자아이를 만나는 게 그 한 번 만남으로 완전히 뿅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단테가 그 만났을 때, 10살 때 만났던 그 순간을 어떻게 표현을 하느냐 하면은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 여자아이를 만났을 때 내 심장 안에 있었던 모든 생명의 기운들이 용솟음치기 시작해서 내 온 혈관이 벌벌 떨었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10살짜리가 아주 조숙하죠. 아주 어린아이가 아주 여자아이에게 완전히 뿅 간 거예요. 그런데 이 어린 소년의 첫사랑은요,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 이 단테는 그 당시 풍습에 따라서 부모가 짝지어주는 젬마라는 여인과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베아트리체라는 여자아이도 다른 남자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세월이 흘러서 한 20살쯤 되었을 때, 처음 만나고 나서 한 10년쯤 지나서 이미 다른 남자의 아내가 되고 또 다른 여자의 남편이 된 이 두 사람이 우연하게 길거리에서 만나요. 그때 만났을 때 이 베아트리체가 단테에게 인사를 합니다. 야, 단테야, 잘 지냈니? 인사를 하고 별일 없이 잘 지내? 이렇게 인사를 하고 헤어집니다. 이 단테는 이 두 번째 만났던 이 만남이 너무너무 황홀한 거예요. 10년 전에 10살 때 만났던 그 아이가 늘 마음에 기억에 남았었는데 어른이 되어서 지나가다 한번 만나서 인사를 나눈 게 너무 황홀하고 너무 기분이 좋아서 집에 가서 밤잠을 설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이 단테는요, 이 베아트리체를 사모하기 시작하고 그 여인을 생각하면서 글을 쓰는 거예요. 시도 쓰고 수필도 쓰고 늘 그 여인에 대한 글을 씁니다. 그렇게 5년 6년의 세월을 지나면서 그 다음엔 한 번도 보지를 못했는데 어느 날 소식을 들었는데 그 여자가 죽었다는 거예요. 베아트리체가 죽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생 동안 딱 두 번, 그것도 말은 딱 인사 한마디 나눠보고 말았던 그 여인인데 그 여인이 죽었다라니까 이 단테가 하늘이 무너지듯이 슬퍼하는 거예요. 비통에 잠겨가지고 집 밖에 나오지도 않고 그 여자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한 4, 5년 동안 완전히 비통에 빠져서 두문불출하고 집에만 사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한 3, 4년 그렇게 지난 다음에 이 사람이 그 뭐 새로운 인생이란 그 책으로 자기가 썼던 글들을 모아놓고 이제 세상 밖으로 나와요. 이제 회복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나와서 이 사람은 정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치를 해서 피렌체 시의원으로 활동을 하다가 낙선이 되고 자기들 정적에게 쫓겨서 망명을 떠나요. 그러니까 자기 고향을 등지고 멀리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다시는 자기 고향으로 돌아오지를 못해요. 그 망명 생활하면서 마지막으로 쓰는, 죽기 전에 심혈을 기울여서 쓰는 책이 바로 이 단테의 신곡이란 책이에요. 신곡. 이 신곡의 내용은 한 수도사가, 그래서 자기 수도사가 이제 그 여행을 떠나는데 지옥과 연옥, 천국을 이렇게 두루두루 다니면서 거기에 대해서 깨달음과 또 이렇게 신앙에 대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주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는데, 이 천국을 안내해 주는 여자가 있는데 그 여자가 바로 베아트리체예요. 그러니까 딱 두 번 만났던 그 여자, 죽는 순간까지도 자기의 이상형의 그 여인으로 그 작품 속에 남겨놓는 것입니다. 그리고 단테의 신곡은요, 이 신곡이란 그 작품은 그것만으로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 신곡이란 이 글이 이탈리아어로 쓰여졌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이탈리아에는 이 나라에 통일된 국어가 없었어요. 다 지방마다 글씨가 틀렸는데 이 단테의 신곡으로 말미암아 이탈리아어가 생기고 그 통일된 국어가 생기고 이탈리아의 국어로 사용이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느냐 하면, 이 단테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딱 두 번 스쳐 지나가던 그 여인을 만난 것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사모함으로 말미암아 이 신곡이라는 큰 불후의 작품을 남겼고 또 이탈리아 역사에 아주 큰 역할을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스쳐 지나고 두 번밖에 안 본 여인도 그 마음에 새겼을 때에 이렇게 놀라운 결과를 가지고 오는데, 우리가 예수님을 그렇게 예수님 없으면 못 산다, 예수님을 믿는다, 십자가의 보혈 찬양하고 노래하고 그러면서도 정작 내 삶에 달라지지 않는 것은 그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예수님을요, 두 번 스쳐 지나가고만 그 여인을 생각하는 단테의 마음보다도 더 못하게 예수님을 깊이 깊이 마음에 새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냥 예수님 아쉽고 필요할 때만 예수님 찾고, 정말로 내 삶의 중심이 되고 자나깨나 오매불망 예수님을 생각하는 그런 간절함이 우리에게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지 않으면 내 삶이 달라지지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단테가 그 여인을 생각했던 그 마음만으로도 불후의 명작을 남겼는데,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깊이 새기고 살아간다면 내 인생이 예전하고 비교도 할 수 없는 그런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 말씀은 그 말씀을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지고 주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인 이 믿음의 공동체로 살아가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은 달라져야 된다. 지금처럼 살아가서는 안 된다. 달라져야 된다. 그 말씀을 하는데 그 말씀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퉁이 돌로 삼고 살아가야 된다. 예수님을 모퉁이 돌로 삼고 함께 지어져 가야 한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자, 여러분, 모퉁이 돌로 삼는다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건물을 지을 때 벽을 만들려고 해보면요, 이 벽을 쌓을 때 처음부터 벽돌을 놓고 벽을 쌓을 수는 없어요. 양쪽에 모퉁이 돌을 딱 놓고 그 모퉁이 돌에다 줄을 딱 대어서 수평 수직을 맞춰가지고 그때부터 벽돌을 한 장 한 장 올려가야, 그래야 그 무너지지 않는 벽을 쌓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 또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진 이 믿음의 공동체는 그 시작점이 바로 모퉁이 돌이 되시는 예수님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 살아가는 데 있어서 출발점이 예수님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살아가는 모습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그러잖아요. 다들 열심히 삽니다. 야, 내가 돈 벌어야지, 좋은 대학교 가야지, 결혼 잘해야지. 열심히 살다가 안 되면 그때 예수님을 찾는 거예요. 자기가 걸림돌이 생기고 문제가 생기면 그때 예수님을 찾고, 이때까지 쭉 자기가 잘못 살아온 것에 대한 책임은 다 예수님에게 넘기고, 아, 주여 왜 안 도와주십니까? 왜 나를 돌봐주지 않습니까? 그렇게 살아간다는 거예요. 우리가 무너지지 않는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어가기 위해서는 그 첫걸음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무슨 일을 하더라도요, 예수님의 마음으로 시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떤 일을 하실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그것이 내 삶의 또 믿음의 공동체의 첫걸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요즘 오늘 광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전교인 수련회도 있고 또 하계 봉사활동도 있고, 이 모든 일들이 첫걸음이 뭐냐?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게 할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그 일에 우리가 쓰임 받을 수 있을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예수 그리스도를 모퉁이 돌로 삼고 거기에서 첫걸음을 떼듯이 거기에서부터 벽돌을 한 장 한 장 쌓아 올려야 그 처소가 하나님께서 머무시는 성전이 되고 바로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삶도 마찬가지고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무슨 일을 하더라도 그 시작이 예수 그리스도가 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 모퉁이 돌은요, 그 건축에 있어서 기준이 되는 거예요. 이 모퉁이 돌을 크게 놓으면은 이 건물을 크게 지을 수가 있어요. 근데 조그맣게 놓으면은 그 건물을 크게 지을 수가 없어요. 모퉁이 돌은 조그맣게 놓고 그 위에다가 엄청나게 벽돌을 올리고 지붕을 크게 하고 이러면은 그 집은요, 무너질 것 같이 위태위태한 거예요. 그것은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고 믿음의 공동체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교회가 믿음의 공동체가 든든히 서기 위해서는 전부가 예수님의 터 위에 서야 되는 거예요. 전부가 예수님의 터 위에 서야 되는데 그 터가, 예수님의 터가 손바닥만 해요. 조그만해요. 예수님의 생각은 요만큼밖에 없고 나머지 모두는 다 저마다 자기 생각이에요. 자기 잘났다, 내 말대로 하자, 내가 똑똑하다, 내가 경험이 많다, 내 말대로 하자. 이런 가운데, 그 가운데 수많은 벽돌이 세워지고 수많은 일이 만들어지고 수많은 사업들이 벌여지면요, 결국에는 바람이 조금만 불어도 와르르 무너지는 거예요. 중심을 잡아주고 힘을 받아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퉁이 돌이 조그마 하면은 그 위에 많은 일들을 만들어 봐야 와르르 무너지는 거예요. 요즘 우리가 한국 교회 가운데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지 않습니까? 정말로 어마어마한 교회들이에요. 막 수만 명이 모이고 큰 대형 교회들이 온갖 사업들을 얼마나 많이 벌입니까? 뭐 선교도 하고 봉사도 하고 병원도 하고 학교도 세우고. 그런데 정작 정말로 조그만 바람이 불고 조그만 얼음이 왔을 때 와르르 무너지는 그런 모습들 얼마나 많이 보게 됩니까? 그 교회의 모퉁이 돌이, 예수 그리스도의 모퉁이 돌이 너무나 작고 연약했기 때문에 그런 모습 보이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믿음의 공동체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모퉁이 돌로 삼고 든든히 세워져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무슨 일을 계획하든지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세워져야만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신학도 예수님하고 연결이 안 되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봉사활동한다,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세워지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야, 선교한다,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세워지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공동체가 또 여러분의 삶이 하나하나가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모퉁이 돌로 삼고 그 위에 세워질 때 든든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모퉁이 돌은요, 모든 다른 건축 자재의 표준이 되는 거예요. 모퉁이 돌이 작으면 다른 모든 자재들 조그만 것을 쓸 수밖에 없고, 큰 모퉁이 돌이면 큰 건물을 세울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표준으로 삼아야 돼요. 주님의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표준으로 삼아야 돼요. 아모스서에 나오는 것처럼 다림줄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이 다림줄을 수평수직을 잡아야만이 그 벽이 무너지지 않는 거예요. 수평수직을 잡지 않으면 이 벽돌을 한 장 두 장 쌓아 올라갈 때는 모르지만 벽을 다 쌓고 나면은 이 벽이 기울어져 있는 거예요. 이 기울어진 벽은 탁 치면은 집이 와르르 무너지는 거예요. 무너지지 않는 집을 짓기 위해서는 다림줄을 내리고 수평수직을 잘 잡아서 쌓아 올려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내 삶의 기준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무슨 일을 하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내 삶의 표준이 되어야 돼요. 신호등을 보면 빨간불이면 서야 되죠. 파란불이면 갑니다. 이 표준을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빨간불에 가고 파란불에 서면 어떻게 됩니까? 사고 나서 죽는 거예요. 표준을 지키지 않으면 죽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으면 교회가 무너지는 거예요. 내 인생도 무너지는 거예요. 세월호가 침몰하지 않았습니까? 그 아버지, 딸이 죽었는데 그 아버지가 인터뷰한 내용 가운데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이 아버지는요, 딸이 그 배를 타고 출발할 때 딸에게 전화를 받았어요. 야, 너가 타고 가는 그 배를 한번 보여줘라. 딸이 이 스마트폰으로 동영상을 쭉 찍어서 아버지에게 보여주었어요. 아버지, 내가 타고 가는 배가 이래 보여줬어요. 아빠가 이렇게 보더니만, 야, 걱정할 것 없다. 이렇게 큰 배가 절대로 침몰하거나 사고 날 일은 없다. 걱정하지 말고 갔다 와라. 그리고 무슨 일이 생기면 시키는 대로 하고, 이 배는 절대로 사고 안 나니까 염려하지 말고 시키는 대로 갔다 와라. 말 잘 듣고 갔다 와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끊었다라는 게, 그게 천추의 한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큰 배도 사고 날 수 있으니까 위험하면 나오라고, 쫓아 나오라고 그렇게 말해주지 못한 게 그 아버지의 마음으로서 한스럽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세월호 같이 큰 배라도요, 이 표준대로 매뉴얼대로 운행하지 않으면 뒤집어지고 침몰하는 거예요. 그 기준을 넘어서서 화물을 싣고 기준을 벗어나서 건물을, 배를 개조하고 엉터리로 만들고 무게중심이 흐트러지면은 아무리 큰 배도 침몰하는 거예요. 우리 인생도 우리 교회도 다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모든 삶이요, 매뉴얼대로, 중심대로, 표준대로 살아가지 않으면 뒤집어지는 거예요. 아무리 큰 교회도 3만 명, 30만 명이 모이는 그 교회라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위에 서 있지 않으면 그 교회도 무너지는 거예요. 내 인생이 수백억, 수천억, 돈도 많고 박사학위가 5개, 10개가 되고 대통령이 되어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그 인생은 뒤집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표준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모퉁이 돌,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내 삶의 표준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모퉁이 돌은 어떤 역할을 하느냐 하면 연결점이 돼요. 모퉁이 돌을 중심으로 해서 오른쪽도 벽이 서고 왼쪽 벽도 서고, 오른쪽에 방이 만들어지고 왼쪽도 방이 만들어지고, 이 모퉁이 돌이 있어야 이 모든 것이 연결되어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 모든 믿음의 공동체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은요, 이 연결점이 예수 그리스도가 돼야 되는 거예요. 저 사람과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교제하는 것도 그 중심에 예수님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관계의 중심에 예수님이 사라져요. 빠져요. 대신에 어떤 게 들어오느냐 하면 세상의 것들이 들어와요. 물질이 들어오고 학연이 들어오고 지연이 들어와요. 야, 우리 교회 안에서도 야, 당신하고 나하고 고향이 같네. 야, 우리가 남이가 우리 친하게 지내자. 친해지는 거예요. 고향이 틀리면 가까이 하지 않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야, 우리가 사돈의 팔촌이고 집안인데 우리끼리 잘 지내자. 우리 집안 서로 똘똘 뭉쳐서 우리 교회에서 잘해보자. 우리가 중심이 돼보자. 이 성도와 성도의 교제에 예수 그리스도가 사라지고 거기에 지연이 들어오고 혈연이 들어오고 물질이 들어와요. 야, 우리 같은 업종에 종사하네. 야, 우리 사업할 때 좀 잘 좀 도와주십시오. 친하게 지냅시다. 성도와 성도의 교제가 그 모퉁이 돌과 같이 연결고리가 예수님이 아니라 세상의 물결이 들어와 그 세상 중심으로 연결되어지는 그 연결고리가 나중에 배신이 되고 상처가 되고 다툼의 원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 믿음의 공동체는, 성도의 교제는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주님 중심으로 교제하고 관계가 맺어져야만이 우리가 무너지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든든하게 세워져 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잘 연결되어져야 돼요. 교회는요, 연결의 속성을 갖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몸 된 우리 교회는 이 몸이라는 게 혈관으로 연결이 되고 근육으로 연결이 되고 뼈로 연결이 되어야 그것을 제대로 기능을 하지, 혈관이 끊어졌다, 뼈가 부러졌다, 근육이 파열되었다, 그건 제대로 구실을 못하는 거예요. 혈관이 제대로 이어져 있어야 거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흐르고 거기에 뜨거운 성령의 바람이 불고 그렇게 건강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에베소서 5장에 보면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공동체가 제대로 연결되지 않으면 그 혈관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흐르지 않고 술이 흐르면, 세상의 물결이 흐르면 그 사람의 삶은요, 술이란 게 그렇잖아요. 처음에는 기분 좋아 보이지만 조금만 지나면요, 더러워져요. 입이 더러워지고 행동이 더러워지고 나중엔 오물을 토하고 머리가 아프고 고통스럽고 아주 아주 힘든 멸망의 길로 이끌어가는 것이에요. 영적인 삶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술에 취해 있으면, 세상의 술에 취해 있으면, 야, 이게 좋은 것 같다, 야, 교회 안에서 우리가 먹고 마시고 놀고 서로 친구들하고 친하게 지내니까 좋은 것 같다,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그런 세상의 술에 취해서 흥청거리면 금방 방탕하게 되어지고 싸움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나고 분열이 일어나는 거예요. 오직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여러분, 마가의 다락방에 그 120명의 주님의 제자들과 주님을 사모하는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모퉁이 돌로 삼고 그들이 하나가 되어서 똘똘 뭉쳐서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거기에 뜨거운 성령께서 강림하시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나가 되고 우리가 정말로 주님을 사모하며 모퉁이 돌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세워질 때에 우리 믿음의 공동체 가운데 성령께서 강림하시고 뜨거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에게로 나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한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성전으로 함께 세워져 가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께서 강림하시기 전에 그 120명의 사람들의 삶은 어떠했습니까? 두려웠어요. 소극적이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위에 서서 사모하는 마음으로 있지만 성령의 뜨거운 능력이 역사하시기 전까지만 해도 두렵고 떨림으로 지냈어요. 그러나 성령께서 역사하신다면은 이 120명의 그 마가의 다락방에 있었던 사람들이 거리에 나와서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고 예루살렘 교회를 세우게 되는 거예요. 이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모퉁이 돌 위에 세워졌던 그 믿음의 공동체가요, 사도행전 2장에 보면 그들은 사도의 가르침을 따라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며 모이기에 힘쓰고 온 백성에게 칭송받는 그런 공동체를 이루었다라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모퉁이 돌을 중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출발점으로 삼고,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기본으로 삼고 표준으로 삼고 내 모든 관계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을 때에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연결되어진 혈관을 타고 주님의 보혈이 흐르듯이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초대교회 그 공동체처럼 우리가 모이기에 힘쓰고 기도에 힘쓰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교제하고 온 세상 가운데 칭찬받는 그런 참된 공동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런 공동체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거예요. 어떤 드라마를 보니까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한 젊은 아가씨가, 젊은 여자가 어머니에게 뭐 다투다가 그런 이야기를 해요. 나는 엄마처럼 살지 않을 거야. 엄마는 그렇게 먹을 것 못 먹고 입을 것 못 입고 그렇게 비참하게 사는 것, 나는 그렇게 살지 않을 거야. 나는 엄마처럼 살기 싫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그 장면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해보죠. 과연 그 엄마가 먹을 것 못 먹고 입을 것 못 입는 그런 헌신과 희생이 없었더라면 저 딸이 저렇게 대학을 나오고 저렇게 엄마 앞에서 큰 소리 칠 만큼 잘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었을까? 그 어머니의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그 딸이 대학도 나오고 공부도 할 만큼 해서 그 어머니처럼 안 살아도 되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믿음의 공동체를 위해서 모퉁이 돌이 되어 주셨기 때문에 주님께서 생명을 내어주시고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가 굳건히 하나님의 자녀로 설 수 있도록 모퉁이 돌이 되어 주셨기 때문에 오늘의 우리가 있게 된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모퉁이 돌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공동체가, 우리 믿음의 공동체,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모퉁이 돌이 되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 그 일에 귀하게 쓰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성령 충만한 삶으로, 능력 있는 삶으로 하나님 나라의 모퉁이 돌처럼 귀하게 쓰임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